안녕하세요. 저는 임근화입니다. 네팔에서 지금 이십오 년째 살고 있습니다. 네팔 사람들이 저에게 네팔 사람같이 생겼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아마 네팔을 마음에 품고 살아서 그렇게 됐나 봅니다. 금년 사월에 있었던 지진은 저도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큰 지진이었습니다. 많은 네팔 사람들이 죽었고 집도 무너지고 학교도 무너지고 네팔 사람들의 가슴도 무너졌습니다. 과연 여기가 회복되기까지는 얼마나 걸릴까? 아니, 회복이 될 수 있기는 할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어느 날 월드 휴먼 브리지에서 네팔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네팔 사람들과 함께 두 번째 지진, 지진을 함께 느꼈고 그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기가 찾아왔을 때 철판 하우스를 지어주어 다시 찾아왔고 또 마을에 물, 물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물탱크를 지어주었고 천막에서 공부하던 학생들에게 학교를 지어주어 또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팔 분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를 돕는 저분들이 누구냐고. 저는 저분들은 사랑의 다리를 놓는 월드 휴먼 브리지에서 오신 분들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아직도 네팔은 지진의 피해로 어렵지만 네팔인들은 반드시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꿈과 소망을 심어준 월드 휴먼 브리지를 오랫동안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